나는 멋쟁이 김선율이야. 나는 개구쟁이 김선율이야. 세상에서 제일 멋진 김선율. 세상에서 제일 멋진 김선율. 쭉쭉이, 오, 쭉쭉이, 오, 아, 아, 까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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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꾸, 쭈쭈, 까꾸, 까꾸. 그래. 아, 무슨 맛이에요? 이상한 맛이 나요. 먹고 싶어. 맛있어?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진짜 뭐야?
찍고 있는 줄 알았어. 이예.
비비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으. 예. 어. 야.
모자 썼네요, 모자.
아. 으.
지.
어. 공주 집에 앉아가 난로를 찌고 있어요. 따뜻해요. 어? 근데 여기는 김밥이 손이 많이 가니까 다 김밥을 잘 안 해.
저번에 먹은 저 집은 김밥 있어.
응.
첫 집에서 먹었을 때 김밥 있어.
어?
내 엄마 내 고등학교 때부터 맨날 저 산적이
계속 정도. 그치? 안녕.
나 좀만 줘.
빼지 마세요. <laughs> 안 돼.
맛있다. <laughs> 돼지가 후, 후후, 무얼 먹을까? 어나 수박. 아, 맛있다. 사과. 아, 맛있다. 아, 맛있다 했어요. 호, 후후, 무얼 먹을까? 맛있다. <laughs> 아, 맛있다 했어요.
깐디야, 우리 선율이 깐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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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디야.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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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손 한번 해봐봐. 손으로 한번 해줘봐. 선율아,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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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안 된다, 안 된다.
응? 할머니 모자 벗을게. 선율아, 양말. 양말 어디 있어? 양말. 할머니 양말 어디 있어? 할머니 양말 찾아봐. 양말. 양말. 이거 뭐야 이거. 할머니 양말 어디 있어? 싫어요. 싫어요.
아니만 차.
선율아, 엄마 봐봐. 선율아.
그렇지만 거.
작아서 바지
미쳤어.
너무 귀엽잖아.
선율아 만져보려고.
오.
친구 만지려고.
너무 귀여워.
오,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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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율이.
맞아.
안녕, 친구야.
친구 안녕?
오. 둘이 교감해라, 교감해라. 아, 내 말귀 잘한대.
갑자기 잘해요. 원래 못했었는데.
왜?
그랬어, 그랬어.
왜? 근데 왜?
아, 이건 강원도 얼굴 살이 좀 올라왔네, 옛날에 비해서.
그래?
네.
어, 올라왔어. 강호만 봤을 때는 올라왔었어.
강원 봤어.
과연 누가 뺄 수 있을 것인가?
오!
오!
강호 승리.
처음으로 방어에 성공했어.
하늘아.
맞을라, 맞을라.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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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쟁탈전, 쟁탈전.
여기 잡는 거야.
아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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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요. 그랬어요. 아이고, 그랬어요.
결국은.
유라, 이렇게 힘으로 뺏으면 어떡해.
아니, 아니, 힘 차이가 진짜 나나 봐.
아무렇지도
딸려오네.
아니다.
딸려오네, 딸려와.
대박.
뺏김 엔딩. 또 똑같네, 뺏김 엔딩.
만족 웃고 있어. 아, 성공. 승리.
승리의 포효야.
귀여워, 진짜.
왜 울어, 왜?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왜 울어? 왜 울어?
아, 너무 재밌다.
나만 안 쓰는 건가?
아, 너무 재밌다. 아, 너무 재밌다.
왜 울어?
지금까지 너무 얌전히 있어.
아니, 뭐 했다고 삼촌이.
그러게. 선율이 선물 받았어요.
아, 저 말 너무 웃기네.
선율아 진짜 어린이 같아. 돌잔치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돌잔치 하러 가자.
아, 우리 돌잔치 그래 우리 해야 되는데 어떻게 정하지?
언니 돌잔치 어떻게 할 거예요?
우리는 사천에 되게 괜찮은 약간 한옥으로 된 거기서 사진도 다 찍고.
오, 좋다.
그 기산에 뭐 하는 데 있다.
엄마 왜 잎이 다 말아요?
엄마 영상 찍어야 돼요.
찍어. 먹을래?
귀엽다.
하이파이.
애들 그냥 애들은 얇게 입히고 조끼 입히게 나.
하이파이.
덥거든.
하이파이.
나 조끼 진짜 많이 썼거든. 애들 더울까봐.
오.
너무 귀엽다.
오.
우와, 너무 예쁘다.
좋아한다.
애들 초점체. 초점체 많이 익혀줘라. 초점체 많이 익혀줘야 된다.
<laughs>
이건 장난감이고.
오.
이거 모자, 모자 봐봐, 모자 진짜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
볼 꼬지 마.
당근이니까 너무
진짜.
아, 맞네. 귀여워.
공격만 하고 방어는 안 한다.
진짜다. 이거는 터빈타임 할 때 쓰면 돼.
육, 육, 세븐.
흰색을 써도 되는 거죠?
잡자.
이거는 조금 더 커서 해야 될 거고, 이거는 신세가 될 것 같아. 이거. 아, 벗을 줄 알아. 아그, 아그 임마. 아그 임마.
얘가 이게 더 귀엽잖아. 얘 너무 잘 맞아.
나 못 데리고 가.
보는 것인가?
벗을 거예요. 모자 벗을 거예요.
벗을 거예요. 답답해요.
이렇게 귀여운데. 에헤. 강우 안녕해, 안녕.
선율아 오늘 왜 도리도리 안 해주는데?
그러니까 도리도리 안 해줘.
도리도리 안 그랬다. 아, 기분이 좋아. 기분이 좋아졌어.
공들이 쓰고 좋아졌네.
강우 너무 예뻐.
아니, 돌 때는 뭐랬지?
어.
그래서 행복합니다.
아, 대박이야. 근데 사실은 진짜 많이 배우죠.
아, 너무 많이 배우죠.
사실은 정말 유튜브 초창기 때 이제 딱 와서 가끔 이제 같이 방송을 할 때 느낌은 나이는 친구인데 너무 세상에 대한 그걸 모르는 거예요.
잘 논다, 진짜. 예, 예. <laughs>
그 온라인적인 어떤 그 모습 애기들은 그것도 이제 뜨문뜨문 알아요.
이거 먹니?
그랬는데 어느 순간 저는 바뀌었지?
야, 그거 먹다 맛있어?
다 많이 바뀌었지. 세상이
저는 순수한 정령 같은 그런 존재였거든요.
정말로 뭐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거 있잖아요.
맛 없잖아, 빨아봤자.
스케치북, 우리 뿌리 스케치북을 보잖아요.
맛이 없다.
그러면 뿌리 스케치북 열어보면은 내가 이제 보라색을 좋아하니까 색연필을 쭉.
맛이 없다요.
어제 시청자의 예의를 지키려고 새벽까지 50이랑 롤 멋진 피지컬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독적대왕이라고 아세요?
아, 몰라요. 독적대왕.
예, 아, 그 독적대왕이라고 진짜 추악한 놈 있거든요.
어.
그 수첩 그 하나라도 깨면은 정말
오. 아, 오, 잘 걷는다.
그 독적대왕을 제가 물리쳤습니다.
어, 잘했어.
귀여워요.
그 얼마나 센지 안 물어봐.
거야. 그런 느낌. 그러니까 뭔가가 그려져 있는데 여백이 많아.
응, 가만요.
여백이 많은데 뭔가 이 그림들이 이게 막 완성되지 않았는데 갑자기 꽉 차.
응, 가만요.
아, 지금 그 여백의 맛을 좀.
아, 이런 자기 비하면은 침착맨이 있어야 발견합니다.
유후. 좋아한다.
아시죠? 침착맨을 중심으로 지금 거의 발달이
유.
몸보다 큰
발달을 짓고 살기 때문에 침착맨이 더 흔들리면 저도 같이 흔들리는 거예요.
불리게.
<laughs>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일종의 측면은 이런 거죠. 뭐 반도체가 있었을 때 엔비디아가 있고 엔비디아 칩이 있어야 그다음 이제 AI 칩들이 생기잖아요. AI 그렇죠. 갑자기 갑자기 전화했는데 뜬금없이 그냥 그렇죠.
전화해가지고. 그 일종의 고백이에요, 고백.
일종의 그냥 나 생각이 났어.
좋아?
이 말이 갑자기 나오고 싶지 않죠. 네. 그래서 약간.
먹어볼까? 맛있어? 아이고, 모자 벗었어요. 으스와요. 또 모자 썼어요. 아이고, 모자 벗었어요. <laughs> 또 모자 썼어요. <laughs> 모자가 안 벗겨져요.
모자 벗었어요. 또 써보자. 응? 모자를 또 썼어요. <laughs> 모자 어떻게 벗을까, 선율아? 아이고, 손이 이상해요. 손이 이상해요. 벗겨줄까, 엄마가? 슈! 엄마 벗겨줄게. 슈! 벗겼어요. 우와, 잘했어, 잘했어. 또 써볼까? 모자. 또 썼어. <laughs> 아이고, 모자 어디 갔어? 모자 여기 있네. 손 어떡해? 손 어떡해? 우와, 잘했어요, 선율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모자 안 돼, 모자 안 돼, 모자 안 돼. 아. 핑크핑크하네요.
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왔어요. 왔어요. <laughs> 다시, 우와. 야, 꾸, 안 오나? 어, 어. 엄마가 전화기 안 오나? 선생님, 오세요. 끄끄끄끄끄끄. 오세요. 안 와? 안 와? 안 와?
할아버지
너무 웃겨.
저 엄마 아빠 없으면은
사진 찍잖아. 지켜.
이리 온다, 이리 온다. 이리 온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할머니, 할머니한테 와. 할머니한테, 할머니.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쪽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리 와, 이리 와.
할머니한테 가자, 할머니한테.
진이 아이고.
아빠가 제일 안 나와.
할머니.
이리 와.
할머니한테 가자. 할머니. 할머니.
오세요.
아이고, 할머니 안 가자, 할머니.
할머니 오세요. <laughs> 이 자식이요.
아니.
예.
선율아. 선율아.